안녕하세요. 대전당구연맹 소속 김진아 선수입니다.
서울당구연맹의 김동훈 선수입니다.
시흥시 체육회 서창훈입니다.
네, 시흥시 체육회 소속 이충복 선수입니다.
성남당구연맹 소속 21살 한지은 당구선수입니다.
경남당구연맹 황봉주입니다.
전북당구연맹 소속 최완영 선수입니다.
안산시 체육회 소속 조치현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큰 시합에 같이 참여하게 되어 너무 기쁘고요.
세계적인 top ranker 선수분들과 칠 수 있는 경험이 많지 않은데
큰 무대에 나갈 수 있게 돼서 개인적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선 진출을 진짜 턱걸이 6등으로 이제 본선 진출을 하게 되는데 아직까지 좀 떨리고
무사히 잘 마쳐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어제 오늘 무패로 선발이 됐거든요. 그것 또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목표는 따로 정해놓지 않았는데
우선 준비를 더 많이 해야 되겠지만 목표는
1승을 하는 겁니다. 아니다. 1승은 좀 너무 그런가?
1승을 하는 것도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일단 좋은 기회를 얻은 만큼 월드 그랑프리에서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열심히 배우고 네, 저 또한
나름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당구 정말 재밌거든요.
국내 해외의 top ranker들이 써내려갈
2021년 어느 날의 기록
월드 3쿠션 그랑프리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